안녕하십니까. 척추박사 닥터강입니다. 오늘은 요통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자고 하는데, 척추 교과서에 보면은 10명 중에 8명이 일생에서 한 번 이상의 요통을 경험한다는 이야기가 있듯이 굉장히 흔하거든요. 지금 뭐 이렇게 앉아있는 저도 사실 허리가 아프고, 오늘도 제가 뭐 환자를 60, 70명 봤는데 그 중에서 줄 잡아서 반 이상 요통 환자니까 굉장히 흔하다고 보시면 돼요. 아주 심플하게 이야기하면 병이 아닙니다. 요통을 나타낼 수 있는 기저질환이 병이면 병이겠지만 요통은 흔히 지나갈 수 있는 근육통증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통을 병이라고 보시지 마시고 저는 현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요통이 오래되면 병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때는 제가 항상 이야기하듯이 주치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본인의 요통을 면밀히 관찰하고 이게 병이 될 만한 소견인지를 판별해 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이 뭐 이제 봄이 됐으니 스포츠도 많이 하실 거고, 그다음에 누가 뭐 축구하다가 때려 박으면 요통이 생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근육통이니까 쉬면 낫습니다. 그래서 여기 뭐 처음에 물은 질문이 요통의 원인이 뭔가라고 물어보셨는데, 요통하면 감별 진단을 한 질환만 해도 한 30가지가 넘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흔히 이야기하는 그런 디스크도 있겠지만 신장 질환도 있고요. 담 질환도 있을 수 있고요. 췌장염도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자궁의 임신도 될 수 있고요. 수십 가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통하면 쉽게 생각하시는데 요통만 잘 컨트롤하고 잘 구분하고 잘 감별 진단할 수 있어도 아주 유능한 의사거든요. 네. 그래서 자, 여기서 제가 아까 이야기했듯이 거기에 산부인과 질환도 들어있고 내과 질환도 들어있고 외과 질환도 들어있고, 그래서 요통만 해도 수십 가지로 강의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그렇게 다방면으로 보는 과는 가정의학과거든요. 가정의학과. 가정의학과 선생님이 다 볼 수 있으면 좋겠지만 가정의학과 선생님은 외국에 가면 교통정리해 주는 사람입니다. 급성인지 아닌지, 외과적 질환인지 아닌지, 산부인과 질환인지 아닌지를 구분해 주는 사람이 1차 의료를 담당하는 사람입니다. 요통은 그렇게 가볍게 볼 질환이 아닙니다. 잘못 봤다가 맹장염을 놓치는 경우도 있고요. 자궁의 임신을 놓치는 경우도 있고, 자궁의 임신은 잘못하면 피가 잘못 터지면 응급질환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쉽게 보시면 안 된다. 여러분들이 뭐 에이 요통이네 뭐 집에 쉬어 라고 하는 건 굉장히 위험한 거다. 예, 여러분들이 의사가 아니면 그렇게 함부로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원인이 많다라는 걸로 이게 가름을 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허리 통증을 완화하기 위해서 효과적 치료법. 자, 이게 이제 말이 안 되는 게 치료법은 원인이 있어야 되잖아요. 원인이 30가지가 넘는데 그 중에서 어떻게 치료법을 골라내느냐 이거죠. 그래서 저는 오늘 급성으로 디스크가 터지거나 그냥 단순 요통 이렇게 딱 두 개로 이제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냥 급성기 요통은 쉬면 낫습니다. 놀고 먹으면 낫고, 급성기 디스크도 놀고 먹으면 낫습니다. 그러니까 놀고 먹어야 돼요. 쉬어야 돼요. 쉬면 낫습니다. 근데 우리가 돈도 벌어야 되고 직장에 출근도 해야 되고 뭐 재밌는 것도 해야 되고 하니까 쉽지가 않죠. 하지만 꼭 기억해야 될 거는 쉬면 대부분의 요통은 낫습니다. 80%가 좋아집니다. 안 낫는 20%가 급성기 디스크나 뭐 의사를 봐야 되는 요통이라고 보시면 되고, 쉬면 됩니다. 뭐 하면서 놀고 먹으면서. 자, 그리고 두 번째, 허리 통증 예방하기 위한 일상적 습관이 뭔가요? 자, 디스크는 사실 약간 유전성 경향이 좀 있거든요. 왜냐하면 내 디스크가 터지거나 하는 내구성은 보통 유전하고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뭐 제일 좋은 거는 주치의를 만나서 내 디스크 상태가 어떤지, 내가 허리 상태가 어떤지를 보는 게 제일 좋겠죠. 그게 예방법이라고 저는 봅니다. 주치의를 찾는 거. 내가 허리가 자주 아프다. 그러면 아, 내가 조금 유전적으로 좀 안 좋구나. 그러면은 이제 의사를 찾아가서 선생님한테 허리가 아프니 내 요통을 좀 관리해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면 의사가 잘 관리해 줍니다. 그리고 특히 오랫동안 봐야 되는 병이 많거든요. 그런 것들 중에 급성기 디스크 말고 분리증이라는 병이 있어요. 분리증은 정말 주치가 필요해요. 제가 분리증 환자가 오시면 무조건 이야기를 꼭 합니다. 주치의가 필요한 질환입니다. 여기저기 옮겨 다니지 마시고 한 의사 계속 보세요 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리고 디스크는 망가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엑스레이만 찍어보면 디스크 높이를 볼 수 있거든요. 높이를 보고 높이가 전반적으로 다 낮은 사람들은 잘 터지기 때문에 주치의 선생님이 잘 관리를 해주실 겁니다. 그게 아니고 일반적 요통이다. 그러면 이제 주치의 선생님 찾아가시면 조심해야 될 운동, 뭐 무거운 거 들지 말라, 일상생활에서 오래 앉아있지 말라, 이런 것들을 말씀해 주시겠죠. 그래서 전문가하고 의논하는 게 예방을 하기 위한 좋은 툴이다. 자, 허리 통증을 줄이기 위한 일상생활 환경의 변화는 뭔가요? 앉아있는 게 제일 안 좋습니다. 제가 이 진료실이 두 개인데요. 왜 두 개냐면 오래 앉아있지 않고 왔다 갔다 하면서 진료 보기 위해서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한 자세로 유지하면서 앉는 게 제일 좋지 않다. 앉으면 디스크 압력이 서 있는 것보다 한 70% 정도 증가하거든요. 그러니까 한 자세로 오래 앉아있기보다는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서 자세를 유지하지 않고, 요새는 뭐 근무하실 때 올려서 이렇게 서 있는 책상에서 근무하시는 분도 있으시대요. 그래서 자세를 바꾸시면서 하는 게 제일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허리 통증을 치료하기 위한 자가관리법, 스트레칭 열심히 하시고 한 자세 유지 안 하시는 게 제일 좋다. 그리고 즐겨하는 스포츠가 있으시면 그 스포츠에 본인이 맞는지를 보는 게 중요해요. 그 다음에 내가 직업적으로 무거운 걸 많이 드신다. 그러면 반드시 주치가 필요해서 엑스레이 찍어서 6개월간 한 번씩 찍으면서 내 허리가 변하는 양상을 보시는 게 꼭 좋습니다. 그리고 사무직에 근무하신 분들은 목 사진을 꼭 찍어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내 목의 변화가 어떤지 6개월에 한 번씩 찍어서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허리 통증이 심각한 경우는 언제 의사를 방문해야 되나요? 3주간 쉬고 약 먹고 물리치료하고 그래도 안 낫는다. 그렇게 되면 사실 MRI 찍어야 되는데 약 먹고 물리치료할지도 보통 한 1, 2주 정도 쉬어보시면 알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약국이나 이런 데서 약 많잖아요. 그런 것들 해보시고 쉬어보시면 점차 통증이 줄어드는 게 보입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면 반드시 병원을 방문하셔야 돼요. 저는 1, 2주를 보거든요. 1, 2주 보시고 안 나으시면 병원 방문하셔서 보시고 통증이 우리가 0부터 10까지 나누는데 3씩 나누면 0에서 3까지는 그렇게 심한 통증이 아니에요. 3에서 6, 7 정도면은 아이 불편하네. 그 정도는 아닌 1, 2주 쉬어보시고 미치겠다, 돌아버리겠다는 8, 9, 10이거든요. 그럼 바로 병원 오셔야 돼요. 근데 이게 너무 방대하고 할 말이 많고 이걸 다 찍으려면 오늘 집에도 못 가기 때문에 다시 이렇게 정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